영범 탐정님, 요즘 병원에서 중입자 치료라는 거 많이 얘기 나오던데요. 환자들 사이에서는 꿈의 치료라고 하던데 진짜일까요?
네, 진짜예요. 탄소 입자를 엄청 빠르게 가속을 해서 암세포만 딱 쏘는 현존하는 가장 정밀한 방사선 치료법입니다.
탄소요? 그거 우리 몸 구성 성분 아닌가요? 암세포도 탄소, 치료도 탄소, 친구끼리 싸우는 건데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죠. 이 친구는 양성자보다 열두 배 무거운 탄소 입자예요. 암세포를 정확하게 조준을 해서 두세 배 더 강하게 파괴를 하죠. 그래서 난치암을 극복하기 위한 꿈의 암치료기라 불리우고 있습니다.
아니, 진짜 암세포만 쏠 수 있어요?
네, 가능해요. 브래그 피크라는 원리 덕분에 정상세포는 피해가 거의 없고 암세포에서만 에너지가 폭발! 그래서 부작용도 적고 회복도 빨라요.
우와, 방사선인데 정밀 타격이라니. 진짜 저격수인데요? 저격수? 근데 암이라는 게 위치가 애매하면 어려운 거 아닐까요? 췌장, 간, 폐처럼 움직이는 장기면 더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나온 게 회전형 중입자 치료기 이천이십사 년 오월부터 본격 가동이 됐고요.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면서 최적의 각도로 정확하게 조준할 수가 있어요.
움직여도 괜찮아. 내가 맞춰줄게. 뭐 이런 느낌이네요.
네.
그럼 어떤 암들이 현재 대상인가요?
현재는 췌장암, 간암, 폐암, 전립선암이 대표적이고 그 외에 두경부암, 식도암, 신장암, 뇌기저부 종양, 직장암, 육종까지 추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 전이암이나 혈액암은 적용이 어렵고 국소에 머물러 있는 암에 한해 적용이 됩니다.
그럼 수술이 어렵거나 재발하는 경우도 가능한가요?
네, 조건에 따라 가능해요. 기존 방사선 치료 이력, 수술 여부, 환자 상태 등을 종합으로 평가를 합니다.
그럼 치료는 얼마나 받아야 하나요?
보통 네 번에서 열두 번 정도 받고 한 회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입원도 필요 없고 외래 치료로 가능해서 진짜 편리합니다.
부작용은요? 머리가 빠지고 그런 건 아니죠?
엑스선 치료에 비해 현저하게 적어요. 가벼운 피부 발적, 복부 치료 시에는 불편한 감 정도?
와, 그냥 고급암 치료의 끝판왕이네요, 이건. 그런데 이렇게 좋으면 보험에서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게 문제예요. 비급여. 한 회당 치료비가 수백만 원, 전체 치료비는 수천만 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어, 그럼 실손도 안 되면 그건 다 내 돈으로 해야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실손도 대부분 안 되고 기존 암보험에서도 중입자 치료는 빠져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중입자 암특약이라는 게 있어요. 중입자 방사선 치료 오천만 원 보장, 항암 방사선 치료 오천만 원 보장, 항암 약물 치료 최대 이천만 원 보장.
어, 이 정도면 치료비 걱정이 확 줄겠네요.
네, 맞습니다. 다만 이 특약을 넣으려면 암 직접 치료 백만 원, 갑상선 기타 피부암 직접 치료 백만 원, 사망보험금 백만 원, 요 세 가지 부가특약이 필수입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보험료는 다 말씀드릴 시간이 없으니 짧게 사십 세 기준으로 보면 남성은 이만 삼천칠백육십칠 원, 여성은 이만 천팔백삼십일 원입니다. 이렇게 준비하면 중입자 치료 만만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암보험도 이제 그냥 진단금 말고 실전 치료 대비로 설계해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암 진단은 시작일 뿐 실제 치료할 수 있느냐는 준비에 따라 달려있어요.
중입자 치료라는 기회가 생겼을 때 비용 때문에 놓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 위쪽 번호로 연락을 주시거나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도와드릴게요. 보험탐정은 여러분의 치료까지 생각합니다.
오늘도 유익한 보험 이야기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재미있고 도움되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기본
보험은 준비가 아니라 전략입니다.
전략입니다. 안녕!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